2019년 8월 21일 지금 시간은 23시 18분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금일 시장에 대한 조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시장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제 환율이 1200원 정도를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금일 1200원이 깨졌어요. 장중에 12시 정도 3분이었죠. 거기서 이제 1200원 지지저항 공방이라는 부분. 환율이 너무 급격하게 무너졌기 때문에 시장이 좀 굉장히 안정화되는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보면 되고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가 2.29%. 이 코스닥 150차트가 지난 7% 급락했을 때 여기서는 9%가 급락을 지금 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눈여겨보고 있다. 추세가 형성이 되려면 강력한 모멘텀이 있어야 될 것이다 라고 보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는데도 밑에서 개인들이 받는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coughs> 시장에 대한 수급이 조금 뒤죽박죽임에도 제가 이게 이 상황이 조금 저도 조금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K200 코스피 선물, 지수선물 같은 경우는 아직 못 올라왔죠. 2000 부분을 올리려면 이 부분을 돌파를 해야 돼요. 보다는 한 3포인트 정도가 올라와야지 2000포인트 지지저항 공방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200, 3, 4포인트 정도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한 아직은 지금 못 올라오는 부분들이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느냐, 이게 워낙 강력한 봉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근데 환율 쪽에서 1200원이 저항으로 바뀌면서 1200원을 깨버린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죠. 지금 금일은 한번 두드렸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그 부분을 조금 지켜봐야 될 것이다 라고 보고요. 테마 쪽으로 조금 많이 보고 있어요. 테마 쪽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 시장이 좀 안정화되면서 많이 오른 종목들을 보면은 제약 바이오 쪽에 루트로닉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이 부분은 금일 제가 베팅을 해서 일정 부분 베팅이 들어간 부분들이죠. 베팅을 해서 조금 먹고 있어요. 9.78%가 올라왔는데 900원 부근에서 지금 8,000원을 돌파하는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일은 좀 <coughs> 12%까지 올랐다가 막판에 9.78% 한 2.5% 정도가 하락했는데 가지고 있어요. 수익이 난 상태로 지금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고, 시세의 연속성을 조금 보고 있다. 아니면 던져버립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셀트리온 제약이 1%에서 2% 정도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지수가 오늘 1.47%가 오른 부분들이에요. 이 종목 자체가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런데도 드림텍 같은 경우는 조금 약했죠. 이 실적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오늘 1.47%가 올랐는데, 이거는 그 시장 상황이 좀 좋으면은 또 베팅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실적이 조금 안 좋다라고 보고, 제가 어제 전일 말씀드린 부분들이고요. 그보다는 금일 바닥에서 조금 올라오는 종목들, 엔터 사업들 같은 경우 JYP가 5.45%, 그 다음에 SM, YG 엔터테인먼트, SM 이게 3만원 돌파하면서, 그러니까 3만원 돌파할 때 이제 베팅, round figure 돌파 매매 쪽으로 해서 이것도 한 1,000만원 정도 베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3만원 또 지저한 공방이 될 수도 있어요. 금일은 제주항공을 오전에 이제 먹튀를 조금 했죠. 이 부분이 한 3.5% 정도까지 올랐다가 내려오는 부분들이었는데, 한 본계좌로 수익을 냈고, 여기서도 그 다음에 제가 주로 보는 부분들은 KNN 요 종목을 조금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한창 채널 A라든지 TV조선, 그 다음에 JTBC, MBN, 요런 종편 채널들 있잖아요. 종합편성 채널. 거기 보면은 계속 나오는 부분들이 뭐냐면, 오늘 거의 그 토론에 1시간 토론이다 그러면 한 40분 정도가 조국 뉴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국에 대한 집안, 그 다음에 재산 형성 과정, 이러한 부분들 엄청나게 캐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에 있어서 그 반사 이익을 보는 게 약간 황교안 주식이 반사 이익이 있었죠. 이 한창제지 같은 경우. 그런데 KNN 같은 경우는 뭐냐면 홍정욱이라고 해가지고 남궁원 씨 아들이 있어요. 옛날에 신한국당, 새누리당 그 국회의원 출신. 그때 당시 차기에 나올 수 있었는데 그분이 스스로 정치를 그만두고 이제 한국 정치가, 그런데 시대가 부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홍정욱 씨 같은 사람들 좀 그때 당시에도 이 사람을 보니까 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행동하는 정치. 그러니까 조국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말과 행동이 틀리다라는 부분들인데, 황교안은 약간 우리 세대에 있어서는 조금 거부감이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데, 진짜 제대로 카리스마 있고 이런 부분들이 홍정욱 씨 같은 경우는 저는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좀 한국 정치를 품위를 조금 높여야 된다라는 부분들, 말도 잘하고 영어도 국제적인 감각, 그 뭐 외교적인 부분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젊은 세대로서 나올 수 있다고 보고, 단일 후보로 나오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저는 뭐 고려산업도 있고 디지털 조선도 있는데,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는 뭐 지분 팔고 막 그런 부분들이 있고, 고려산업도 좀 약해요. 금일 종가 베팅을 했죠. 이 부분은 본 계좌와 여기서도 종가 베팅을 조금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아니면은 그냥 던져버리는 부분들이고, 연결 재무제표를 보면요. 매출액이 중요하죠. 이번 분기 매출이 167억이고 전분기가 120억 정도였어요. 그러면은 한 25% 정도 매출이 전분기 대비 늘었어요. 지난해 2분기에는 164억이기 때문에 한 뭐 3% 정도 늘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다. 이번 분기 매출은 굉장히 좋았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 전분기 한 15억, 그 다음에 이번 분기가 27억. 어마어마하게 늘었네요. 이 부분도 그렇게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80% 정도 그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늘었고, 전년 대비해서는 조금 줄어들었어요. 미중 무역전쟁 이전이기 때문에 1, 2분기까지는 뭐 전기전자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굉장히 좋았죠. 이것도 일정 부분 내수적인 부분들이지만 타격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만 전분기 대비해서는 한 80%가 늘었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단기 순이익으로 나오는데 이번 분기가 27억, 순이익이 27억이고, 그 다음에 전분기가 한 14억 정도에서 27억, 거의 더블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년은 35억 정도의 순이익이 나왔다. 1년에 100억, 110억 그 정도를 버는 회사다. 지금 시총이 1536억이면 그렇게 비싼 부분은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면 실적이 좋은 거예요. 이게 지금 뭐 1000원이 무너진 캐는 안 가죠. 왜냐? 1분기에 워낙 안 좋았을 때 그때나 가능했던 주가고, 지금은 전분기 대비해서 100%가 실적이 늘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면은 이 차트가 지금은 실적이 좋으면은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거예요. 이 부분은. 그거를 뭐 나쁘게 볼 필요는 전혀 없다. 900원대 뭐 1000원 이하에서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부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파워넷 같은 경우도 금일 파워넷 같은 경우는 시간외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아, 이거죠, 이거. 실적 나오고 눌린 다음에 그대로 급등한 거 아니에요. 거기서 눌려가지고 다시 시간에 보니까 10% 상한가 가 있고 그런 부분들. 왜냐하면 파워넷도 실적이 13억, 4억, 영업이익 4억 내는 회사가 뭐 250%, 300% 전분기 대비해서 나오니까 이 실적이 좋은 거예요. 그럼 뭐 세력이 지들 마음이에요. 뭐 이 안에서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뭐 내리고 싶으면 내리는 부분들 후려치기도 하고, 그 밑에 또 받아가지고 더 올리는 부분들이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부분. 그러니까 좋은 거는 뭐냐면 내일 명일 같은 경우가 지금 이 장면을 보시면은 명일 만약에 지수가 못 오른다, 그동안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마적인 부분들로 돈이 쏠릴 수 있는 부분들, 지수가 못 오르고 거기서 좀 후려친다, 조금 후려치는 부분들, 매물 소화한다, 뭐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한일 외무장관이 쫑이 나서 그 시장에서 또 악재로 조금 본다, 뭐 그래가지고 일본 규제가 또 되풀이 된다라고 하면 일본 규제 수혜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봐야 되고, 그와 반대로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 뭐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역으로 또 갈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다음에 뭐 엔터 사업은 하도 많이 빠졌으니까 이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TA항공수 이러한 부분들, 뭐 TA홀딩스나 뭐 이러한 부분들도 제주항공도 이게 올라오지도 않았지만은 하도 많이 빠졌으니까 이게 한 번씩 튀기는 부분들이다라고 보고요. 명일 같은 경우는 조금 테마적인 부분들에서 움직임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시장을 믿지 않고 돈을 믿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돈을 믿는다는 부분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주가 되기 때문에 그들의 포지션을 믿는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 걔네들이 조금 베팅하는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자, 성공 투자하십시오.